광물이 부족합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방울뱀 작업 개시.
언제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시간 낭비 온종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말씀만 하시죠.
난 열. 그래서 내가 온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네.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이러고 그냥 가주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옥 구경하지.
그래서 내
뭐?
안 좋은 일인가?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어?
후방 지원대 뭔 일 있어요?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뭐지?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간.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이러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열받게 하지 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게 하죠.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예.
악마가 되려고 하는 무법자가 한 명 있군.
무슨 일이죠? 네.
서, 어,
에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이러고 서,
뭔 일 있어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다들 짐 챙기고 의사소에
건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올라타라.
그렇게 하죠. 역시 우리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여긴 못 지켰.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달고 다녀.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
뭐, 서,
그래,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이라지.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예, 대장.
이러고 그냥 가기?
뭘 도와드릴까?
업그레이드 완료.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이처럼 내가 쏜.
통신
뭐?
어떻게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악령이 나타났군. 테라진은 숨겨둬.
열받게 하지 마라.
계속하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얻는 건 뭐지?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만나주십시오, 사령관님.
마음에 드는
계속.
듣고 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무슨 일입니까?
이 멍청이들아.
좋습니다.
가는
언제든 좋지. 저만 믿으시.
설명해봐라.
뭔 일이 있...
저.
광물이 부족합니다.
모든 말, 베이비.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저기 어, 혹시 추출된 테라진 어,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통신 들어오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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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통신 상무
부드러운 남자.
열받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반드시
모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눈은 곰으로 달타냐.
이동. 그게 나 듣고 있습니다.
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들어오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들을 어디
광물이 부족.
아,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알아들었습니다.
말해라.
열.
연락이 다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말해요, 베이비.
시간 낭비하지 마라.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알아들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홀쭉이 나가신
계속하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이로
열받게 하지 마라.
언제든 좋습니다.
잠깐 쉬어야겠어. 강력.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오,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그래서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계속하시죠.
시간.
연락이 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러고 그냥 가기?
열받게 하지 마라.
계속하시죠.
난
언제든 좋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연락이
통신 상태 이상무. 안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예스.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서 말이죠.
그래서 내,
뭐든 말해요, 베이비.
난 나쁜 남자야. 반드시 한다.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가 느껴지는군.
부끄러우십니까? 알아들었습니다.
어?
동
온종일 짓거릴 셈
저 부드러운 남자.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없지. 한다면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한다.
봐, 빨리 하자고.
열.
시간 낭비 말지. 알겠습니다.
난 나.
설명해봐라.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인간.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 말지.
무슨
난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필요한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반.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어디 있습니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무슨 일입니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한다면 한다.
뭐든 말.
통신 상태 이상.
분노를 깨워라.
시간 낭비 말지.
시간.
언제든 저 부드러운 남자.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요.
듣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쓸어버리겠어.
듣고 있습니다. 통신
마음에 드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부드러운.
기다리기도 지겹군.
이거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라이브나 좀 할까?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성능 좀 볼까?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이거면 충분해.
뭐든 말해요, 베이브.
열받게.
뭘 도?
난 나쁜 남자야.
밟아볼까?
사나이라면 행동.
계속하시죠. 말씀하시죠. 더 움직여 볼까요?
통신 상태 이상무.
이러고
그냥 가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반드시 한다. 열받게 하지 마.
시간 낭비 말죠.
무슨 일?
말해라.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야.
뭐?
이 로봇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갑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놈들의 공포가 느끼.
통신 뭐,
뭐든
설명.
뭔 일 있으십니까? 가고 말.
열받게 하지 마라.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반드시 한다.
뭐?
무슨 일입니까?
좋아.
다들 올라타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당장 튀어와.
부끄러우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통신 상태 이상무.
난 그래서 난 열받게 하지 마라.
휘풀린 망아지가
바보는 약도 없지. 사나이
뭐든 말해요, 베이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이러고
때가 왔군.
공포가 느껴지는군. 이미 시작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시죠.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야.
라이브나 좀
시간. 난 나쁜 남자.
좋으십니까?
언제든
온종일
필요한 부탁은 말하세요. 마음 편히 가지세요.
계속 이러고 그냥 가기?
열받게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통신 상태 이상. 아고마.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눈은 콩으로 쓰고 다니라.
한 말이 필요하겠어.
안 들으면 어디 있습니까?
부드러운 남자들.
막 따라.
통신 상태.
대기 중입니다.
이러고 그냥 가기?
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듣고 있습니다.
성능 좀 볼까?
저 부드러운 저 이러고 그냥 가기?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뭔 일이 있으십니까? 여긴 못 치겠는데요.
뭐든
열받게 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안 믿으시죠? 예.
부르셨나요? 마음 편히 가세요.
그래, 우리가 해냈어.